흑우들의 반란 긴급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흑반이가 오늘 좀 아픈 게 리플 가격이 2,000원대로 떨어졌다는 게 좀 아프다. 뭐 잠깐 이렇게 반등하긴 했는데,
아, 미안하다. 2,000원대가 아니고 1,800원이네. 정신이 없다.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내 진짜 도지코인을 깔려고 하는 게 아니고, 도지코인 봐봐라. 이 뭔데 얘는 그냥 20% 떨어지고 이렇게 회복을 또 이렇게 하냐. 솔직히 이런 거 보면 세력들이 코인판에 와서 장난 진짜 심하게 친다라는 것밖에 생각이 안 돼, 형들. 형들, 코인판에는 세력이 있다, 알지? 이 세력이 굉장히 무서워. 진짜 무섭게 올랐다가 내렸다 하는데, 솔직히 우리 형들 흑반이와 함께 리플 많이 버텨왔잖아. 우리 형들은 진짜 리플 300원, 200원대 하면서 기억나나 형들? 600원, 700원대 정말 이렇게 우리 존버하다가 200원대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이거 떨어진 거 솔직히 참을 수 있다.
그때 기억할란가? 흑반이 울었던 거.
형들도 그렇지 않나? 아프긴 하거든 솔직히. 아프지만 다시 2,000원 가는 기쁨을 누리고, 그때 2,000원 갔을 때는 흑반이는 2,500원까지는 쉽게 갈 거라고 본다. 지금 1,700원대에서 한 2,000원, 2,100원, 2,200원대 사이에 이 개미들 다 털어내고 시체 치우고 나면 리플은 가지 않을까. 흑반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마무리할게, 형들. 형들 잘자.
내일 더 떨어지면 흑반이 울지도 모른다.